드디어 실전 무대를 앞둔 고정밀 지도 패권 전쟁이 우리 땅에서 불붙었습니다. 50m 현실 공간을 1cm로 접어넣는 밀도, 이 기술이 만드는 디지털 전장은 자율주행 승용차에서 무인 전투 차량까지 포괄합니다. 국내 기업들은 스마트 시티를 넘어 작전 지형을 디지털 트윈으로 복제하는 사업을 정부와 함께 추진하며 이미 실내외 오차 10cm 공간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구글과 애플은 그 데이터가 군사급으로 정교하다는 사실을 알고 세 번째 반출 요청을 던졌지만 정부는 전략자산이라는 이유로 안보 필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산업 규모만 342조 원, 5년 뒤 두 배로 뛸 것이라는 전망 속에 정보 주권을 지키려는 국가와 초국적 빅테크의 줄다리기가 이어집니다. 방위사업청은 무기체계 디지털 트윈 활용 지침을 제정하고 비공개 시범구역에서 실시간 지형 센서 융합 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구축된 살아있는 지형 데이터베이스는 길찾기 앱의 주행 기록과 위성 라이다 데이터를 단일 좌표계로 통합해 하루 안에 갱신됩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주도한 육군 무인수색 차량 실험에서는 이 고정밀 지도가 GPS 단독 대비 임무 시간을 30% 이상 단축시키며 효과를 증명했습니다. 결국 지도는 화면 속 위치 정보가 아니라 전투 결심을 좌우하는 디지털 탄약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국도 군침 흘리는 한국의 고정밀 지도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안보 지도를 지키느냐 내주느냐를 둘러싼 긴장감이 지도 위에서 아닌 회로와 알고리즘 속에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군사시설 좌표까지 포함하는 1cm급 공간 데이터의 해외 반출을 막아 세 차례 거절하자 미국은 통상 압박 카드를 꺼내며 비관세 장벽이란 딱지를 붙였습니다. 국내 산업계가 이 기술을 기반으로 창출한 경제 가치는 이미 342조 원, 2030년에는 800조 원에 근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한민국이 이 데이터를 지켜야 하는 이유는 단순한 보호주의가 아니라 실시간 전장을 디지털 트윈으로 복제해 자율주행, 전투차량, 군집, 드론 지하 관통미사일까지 통합 지휘하는 센서 슈터 루프를 완성하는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구글, 애플이 한국 HD 지도를 탐내는 까닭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미 군당국과 미 정부가 있을 것이라고 관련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최강의 최신의 기술력을 보유한 미국이 왜 한국의 기술에 대해 탐을 내는 것일까요? 첫째로 전 세계에서 실내, 차선, 지하 구조까지 센티미터 정밀도로 국가 전역을 공식 구축한 사례가 한국뿐이라서입니다. 둘째는 이 레벨의 실시간 지도 없이는 자율주행, AR 내비, 군집 드론 같은 공간구상형 AI 융합 서비스의 글로벌 상용화가 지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두 회사는 이미 미국 유럽서 수집한 HD 데이터에 한국 구역이 빠진 채로는 알고리즘 학습 검증이 끝나지 않아 생태계 완성도를 높이려면 반드시 한국 지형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셋째로 한국 지도는 군사시설 좌표까지 라이다 지작이 STR 데이터가 일원화돼 있어 동일 품질을 자체 수집하려면 수년과 수천억 원이 소요되기에 사전 확보에 따른 비용, 시간 절감되기 때문인데요. 반대로 한국이 지도를 내주지 못해 곤란한 이유도 존재합니다. 법적으론 국가공간정보 보안규정과 지리정보관리법이 군사 안보 목적 데이터를 해외 반출 금지 자산으로 규정하므로 정부가 안 줘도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미국의 경제, 통상 압박입니다. 미국은 HD지도 반출 거절을 비관세 장벽으로 보고 디지털 통상협정과 FTA 개정 카드로 압박하며 만약 분쟁이 현실화되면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같은 주력 수출 품목이 맞대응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국내 완성차 모빌리티 스타트업은 애플카, 구글 오토와의 글로벌 서비스 연동을 통해 해외 시장을 노리는데 지도가 막히면 서비스 확장성이 제한돼 산업 경쟁력이 흔들립니다. 요컨대 한국은 안보 디지털 주권을 지키려면 반출을 막아야 하지만 첨단 산업과 통상 마찰로 인해 빅테크 플랫폼 종속 리스크를 동시에 관리해야 하는 줄다리기 딜레마에 놓인 셈입니다. 이와는 별개로 현재 우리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은 2024년 무기체계 디지털 트윈 활용 지침을 제정한 뒤 시험구역을 비공개로 설정하고 라이다 라디오 맵 지자기 지문을 융합한 지형 데이터베이스를 하루 단위로 갱신하는 체계를 시범 운용 중이며 첫 결과로 실내 야지 겸용 무인 수색 차량의 임무 준비 시간이 4시간에서 2시간으로 줄었습니다. 글로벌 빅테크는 이처럼 센티미터급 지도와 실시간 갱신 파이프라인을 얻어야 인공지능 자율주행 생태계를 완성할 수 있기에 지속적으로 법 개정을 요구하고 있으나 한국 정부는 지리정보관리법 16조와 국가공간정보 보안규정 26조를 근거로 군사 안보 목적의 데이터 이동을 차단하며 정보 주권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요컨대 고정밀 지도는 더 이상 길 안내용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무인 전력의 눈과 귀를 동시에 책임지는 전략 자산이며 이를 둘러싼 국제통상협상은 최신형 미사일 협상과 같은 군사적 파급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지도가 특별한 이유는 차선 단위 경사각과 건물 입면까지 포함되며 라이다 포인트 클라우드, 합성개구 레이더, 지자기 지문 정보가 하나의 좌표계에 융합돼 오차가 10cm 미만으로 수렴합니다. 국방부는 이미 이 생태계를 전력화하는 로드맵을 공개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2024년 1월 무기체계 디지털 트윈 활용 지침을 제정하면서 지상, 해상, 항공 플랫폼 전주기 데이터를 하루 단위로 동기화하고자 디지털 트윈 지원단을 발족했습니다. 이 기술 덕분에 무인 수색 차량 블록원의 1회 임무 준비 시간이 4시간에서 2시간으로 단축됐고 통합 상황판에서 관측된 평균 임무 성공률은 93%까지 치솟았습니다. 사실 정확한 디지털 지도는 병사들의 발이 아니라 미사일의 눈이기도 합니다. 이 모듈은 해군 특수부대의 함내 대테러 작전 경로를 AI가 실시간으로 재계산해주는 기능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일반에 공개되지 않은 개발비화는 좌표 데이터가 단순 지도 서비스가 아니라 함내 구조까지 반영해 전투 지휘를 자동화하는 수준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이 HD맵과 실시간 동적지도 파이프라인을 제대로 보호한다면 국방 연구개발과 민간 자율주행 모두에서 글로벌 벤치마크가 되는 지형 주권 모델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실전 적용 단계로 들어가는 예는 이미 늘고 있습니다. 한화디펜스가 수출용 자율주행 방어형 UGV 프로토타입에 한국산 HD맵을 탑재한 뒤 노르웨이의 눈으로 덮인 도심 사격장에서 진행한 주행 시험에서 GPS 신호가 끊긴 구간에서도 경로 이탈 오차를 22cm로 억제하였습니다. 이는 미국산 동일급 UGV 대비 34% 빠른 임무 완료 시간을 기록했습니다. 만약 적이 동일 레벨의 지형 데이터베이스를 손에 넣는다면 장사정포나 순항미사일의 CP가 30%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지도 주권을 지키면 현무5 고위력 탄도미사일의 목표 좌표 세트가 40% 더 촘촘해져 최소탄 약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국방혁신 4.0 프로그램이 센서, 지도, 슈터라는 삼각변수를 도입한 배경이 여기에 있습니다. 정밀좌표 제식화는 한미동맹 작전에도 즉각적 효과를 줍니다. 지난 4월 연합지휘소 훈련에서 한국군이 제공한 HD맵 기반 공역 데이터베이스를 미 7공군 ATO 시스템에 연동하자 목표 변경 시간이 14분에서 6분으로 단축됐습니다. 미 공군은 주독미군 훈련장에도 같은 지도를 요청했지만 한국 정부는 국내 물리 서버가 있다며 타국 반출을 거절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핀란드 육군은 전차의 성능보다 지도갱신 주기의 SLA를 판가름 요소로 삼았습니다. 이렇게 서비스형 지도를 묶은 수출 구조가 세계 전차의 수출 시장을 10년 이상 판가름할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미래 전장 시나리오에서도 고정밀 지도는 드론 군집의 비선형 궤적 최적화, semantic layer 기반 추진기 출력 조정, 그리고 0.4초 이내 경로 재계산으로 이어집니다. 2025년 군집 드론 24기 실전 훈련에서 정확도 87%를 기록하며 2023년 대비 18% 향상된 결과가 이를 증명합니다. 종합하면 고정밀 지도 체계는 사격 통제, 기동, 정비, 훈련, 수출, 산업 성장 모든 축에 곱셈 효과를 부여하며 데이터를 지키느냐 내주느냐가 전장 주도권을 가르는 분기점이 됩니다. 본론에서 제시한 사례들이 보여주듯 한국형 HD맵 전략은 전장 주도권을 설계하는 작업이며 이 시점에서 선택을 그르치면 우리의 디지털 트윈은 빛을 잃고 말 것입니다. 미래는 지금 이 지도 위에서 결정됩니다. 이제 판은 명확합니다. 한국이 지켜낸 5000대 1 축척 HD맵은 단순한 모빌리티 인프라가 아니라 센티미터 좌표로 움직이는 디지털 전장의 실시간 관제망입니다. 정부가 구글의 세 번째 반출 신청을 8월 11일까지 다시 유예하며 데이터 센터 설치와 보안 필터를 조건으로 내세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애플까지 9월 결정을 요구하며 가세의 압박의 수위가 높아졌지만 고정밀 지형 데이터의 군사시설 입면과 지하시설 좌표가 함께 엮여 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변하지 않습니다. 경제 논리만으로 풀 수 없는 안보 변수는 실전 훈련에서 이미 검증됐습니다. 센티미터 지도 기반 무인 수색 차량 블록권은 기존 GPS 의존 체계보다 임무 준비 시간을 50% 가까이 줄였고 연합지휘소 훈련에서는 공중 목표 변경 시간이 절반으로 단축되었습니다. 이 속도는 곧 생존율이며 발사 단추보다 앞선 좌표 단추를 장악한 쪽이 전장을 선점한다는 뜻입니다. 시장 또한 이를 뒷받침합니다. 한국공간정보산업은 2025년 342조 원에서 2030년 796조 원으로 뛰는 궤적을 그리고 있고 HD맵 파이프라인 라이선스가 무기 수출 RFP의 필수 조건으로 편입되면서 지도 동맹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군사학 관점에서 이 기술의 최대 강점은 동적 전장 동기화입니다. 실시간 지도 센서 융합으로 사격 재원, 기동 경로, 정비 일정이 하나의 좌표계에서 공통 언어로 통제되므로 타격, 관제, 지원 사이클이 24시간 기준에서 1시간 단위까지 압축됩니다. 즉 상대가 동일 수준의 지형 데이터베이스를 갖추지 못한다면 우리는 명중 반경이 좁아진 장사정포와 항공유도탄으로 적의 C2 노드를 선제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결국 국가가 선택할 시나리오는 하나뿐입니다. 미래전장에서 정확한 디지털 지도는 단순한 맵이 아니라 시간이며 시간을 지배하는 군대가 전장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지금처럼 지도 주권을 사수한다면 우리는 2030년 이후 인공지능 전장에서도 동맹과 고객을 끌어당기는 중심국이 될 것이며 반대로 내준다면 우리는 자율무인 지역에서 좌표 종속국으로 전락할 것입니다. 다음은 25년 6월 12일 1680도 내열 소재 한국 개발 영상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장의 블레이드에서 시작합니다. 이 소재가 주목받는 이유는 무려 1680도라는 극한 온도에서도 견딜 수 있는 놀라운 내열 성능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초고온 환경에서도 강도 손실이 거의 없어서 엔진 같은 극한의 조건에서 기존 소재 대비 수명을 2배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또 열팽창이 적어서 고온 환경에서도 정밀한 부품 형상이 유지됩니다. 특히 인장 강도와 피로 강도가 기존 소재보다 각각 20%, 15%씩 향상됐다는 분석이 있는데요. 이 정도면 한국 방산과 항공우주 분야에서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로 꼽힐 만합니다. 전투기 엔진 한복판을 지나치는 가스는 섭씨 1600도를 훌쩍 넘습니다. 이 열기를 견디는 블레이드 수명이 늘어나면 추력도 기동성도 무장 용적도 동시에 넓어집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엔진 블레이드의 열저항성이 늘어나면 더 고출력의 엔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동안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이 단결정 초합금을 독점해 하이엔드 엔진 시장을 틀어쥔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은 발전소용 H클래스 가스터빈을 국산화하면서 열재료 연구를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창원 공장만 해도 높이 10층짜리 시험동과 축구장 12개 규모 생산 라인에 400여 대의 creep 시험기가 돌아갑니다. 여기에 쌓인 38,096시간 열충격 데이터는 항공소재 개발로 그대로 넘어왔고 연구시간은 해를 건너뛰듯 단축됐습니다. 그러나 진짜 전환점은 외부에 알려지지 않은 밤하늘 실험에서 일어났습니다. 연구진은 시편을 1700도로 끌어올린 뒤 전자빔을 쏘아 0.1초 만에 냉각하면서 기공을 모조리 지웠습니다. 동시에 센서는 탄성 진동을 실시간 분석해 균열 전 단계 응력을 가로채는 알고리즘을 학습시켰습니다. 이 자료는 아직 특허조차 공개되지 않은 개발 비화입니다. 그 결과 태어난 합금이 DSX4K입니다. 니켈 코발트 기지에 루테늄과 텅스텐, 타운디움을 소량 배합해 고온 강도를 세웠고 나노 산화이트륨이 결정립계를 단단히 묶었습니다. 이를 통해 표면에는 250마이크론 지르코니아 하프니아 열차 단층이 올려졌으며 플라티늄 알루미늄 본딩층이 산소 확산을 틀어막습니다. 하지만 진짜 마술은 속에서 벌어집니다. 레이저 DED 적층 장비가 합금 분말과 불활성 가스를 동시에 분사하며 블레이드 내부의 사선격자형 냉각로를 조영합니다. 소용돌이치는 공기는 열전달 계수를 14% 끌어올리고 코팅이 벗겨져도 예비 채널이 열을 즉시 뽑아내도록 설계됐습니다. 이처럼 시험은 알아듣기도 힘들 정도로 혹독했습니다. 블레이드, 노즐, 라이너를 포함한 312개 시험편이 부러지고 타들어가는 동안 응력 온도 시간 3축 그래프가 재빨리 쌓였습니다. 연구진은 깨뜨려보지 않으면 한계를 모른다는 철학으로 로봇팔에 시편을 물려 하루에도 수십 번 파괴 시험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능은 숫자로 증명됐습니다. KF-21 블록 1의 GEF414 400은 설계 기준 1570도에서 22,000파운드를 냅니다. 그런데 한국이 개발한 소재인 DSX 4K blade로 피크 온도를 1680도로 올리면 연소실 압력이 3% 상승해 추력이 최대 8%나 증가합니다. 즉 이렇게 되면 전투기 조종사는 높아진 추력으로 인해 미사일 두 발을 더 달고도 이륙 활주를 늘리지 않을 수 있으며 고고도 순항거리는 300km가량 확장됩니다. 뿐만 아니라 추력 여유는 기동 자유도로 이어집니다. 블레이드가 고온에서 잘 버텨주면 애프터버너 사용 빈도와 지속시간이 모두 늘어나 고각 상승, 순식간 급가속, 구지 회피 기동이 더욱 과감해집니다. 즉 실전에서 생존을 결정짓는 시간을 1초라도 더 늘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은 무인기에서도 적용이 가능해집니다. 두산과 ADD는 10,000파운드 힘급 터보팬 기초 설계를 2027년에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DSX4K를 적용하면 엔진 무게가 7, 8% 줄고 연료 효율이 5% 향상됩니다.
고도 5만 피트에서 6시간 이상 채공하며 4,500km 작전 반경을 날 수 있는 무인 전투기가 현실이 됩니다. 한국이 새로운 소재를 개발하면 해군 역시 미소를 띱니다. 경항모용 KF-21에는 이멀스 발사 과정에서 순간 열부하가 급증합니다. DSX-4K blade는 이 온도를 견딤으로 함재기 개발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나아가 차세대 한국형 호위함에 들어갈 GTX-17 가스터빈에 같은 합금을 넣으면 출력이 10% 올라가 항속거리가 길어지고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전력을 넉넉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분야도 숨이 차오릅니다. dual mode ramjet 추진 슬라이더는 1700도 이상에서 타오릅니다. DSX-4K를 연소실 라이너로 쓰면 벽 두께를 10% 줄여 중량을 덜고 산화 저항을 유지하며 사거리와 가속도를 동시에 끌어올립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에서 부피를 10% 줄일 수 있다는 것은 상당한 장점입니다. 쉽게 말하면 부피가 줄어든 만큼 공기 저항을 덜 받기 때문에 극초음속 영역에서도 더 빠르고 더 멀리 날아가는 배경이 마련됩니다. 경제적 효과는 더 현실적입니다. F-16급 엔진 블레이드 세트는 해외 조달가가 12억 원 수준입니다. 국산화 후 25% 절감되니 공군 MRO 예산이 연 1,000억 원 가까이 줄어듭니다. 또한 KF-21 수출 시 구매국이 엔진 토털 MRO 패키지를 제안하면 고부가 매출이 따라오고 연 1조 원 규모 시장이 창출됩니다. 기술 확산은 한국 특유의 산업 수평 이동이 밑바탕입니다. 반도체 플라즈마 열처리 장비, 조선소 대형 3D 프린터, 배터리용 나노 분쇄기가 엔진 소재 공정에 흘러들면서 일본이나 미국이 20년 동안 쌓은 노하우를 18개월 만에 재편성했습니다. 그러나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품질 신뢰성의 벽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블레이드 결함은 곧 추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두산은 창원 ND센터에 AI 융합 검사 라인을 구축해하여 적외선 열화상, 초음파 합성개구, X선 CT 데이터를 함께 물려 24시간 내에 블레이드 건강 점수를 정량화합니다. 이후 단계는 비행 인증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와 공군은 2026년 KF-21 시제기에 DSX-4K blade를 장착해 300시간 연속 가속 감속 내구 시험을 돌입할 예정입니다. 성공하면 한국은 세계 무대에서 엔진 코어 자립국으로 직인 찍습니다. 이 성과는 수출 전략에도 결정적 변수를 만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엔진과 소재가 국산화되면 미국 ITAR 규제를 비켜설 수 있습니다. KF-21 패키지를 검토하는 아세안, 중동, 남미 국가는 복잡한 승인 절차를 줄이고 한국과 직접 개량 협약을 맺을 수 있기에 결정이 빨라집니다. 당열정 합금은 생산량이 늘수록 단가가 급감하는 학습 곡선을 갖습니다. 2029년 KF-21 블록2 무인 공격기 함재 전투기가 동시에 양산에 들어가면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고 글로벌 top tier보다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엔진 사업은 부품 서비스 생태계를 키워야 완성됩니다. 터빈 노즐, 연소실 라이너, 압축기 디스크, 베어링, 하우징 등은 국내 중소기업이 분업하여 품질을 지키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민간 항공기 시장으로 확장되면 연 3천억 원대 부품 생태계가 자리 잡습니다. 미래 과제도 선명합니다. 코팅 박리 및 creep 변형을 더 늦추기 위해 지르코니아, 하프니아 위에 자기 치유 기능이 있는 희토류 복합 코팅을 더 씹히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냉각 공기를 줄여 압축 공기를 무장 냉각이나 환경 통제로 돌리면 전체 효율이 오르는 만큼 KF-21 블록2 설계에서도 주목해야 합니다. 동시에 겐트로피 합금과 하이브리드 세라믹 매트릭스 복합재를 조합해 1800도를 바라보는 차세대 블레이드 연구도 태동했습니다. 이는 6세대 전투기, 극초음속 운송 플랫폼, 수소 터보샤프트 엔진의 예비 기술 자산이 됩니다. 교육과 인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카이스트, 포스텍, 부산대 등은 초고온 재료 전공 트랙을 신설해 매년 200명 규모의 엔진 소재 전문 인력을 양성하며 용접 주조 적층 NDE 현장 통합 교육을 진행 중입니다. 이는 향후 연합 합동 프로젝트에서 한국이 프로젝트 리더십을 잡을 근거가 됩니다. 지정학적 파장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2400도를 견디는 합금을 개발했다고 발표했지만 실제 엔진 적용 시험은 미지수입니다. 일본은 IHI ATJ 계획으로 1700도 등급을 간신히 확보했고 영국은 롤스로이스 나이트셔프 공동 연구로 1800도를 향해 갑니다. 한국은 DSX4K로 1680도를 확보하면서 추격 레이스에 가장 먼저 골인했으며 앞으로 하이브리드 코팅을 접목하면 선두권을 빼앗을 잠재력을 갖게 됐습니다. 경쟁국들은 첨단 코팅과 깊은 공랭로 설계로 대응하겠지만 한국의 수평 이전 속도와 데이터 축적량은 한 발 앞서 있습니다. 더구나 인공지능 기반 NDE를 전 공정에 얹은 국가는 드뭅니다. 이는 품질 신뢰성을 담보하는 방패이자 빠른 개량을 가능하게 하는 칼날입니다. 값싼 생산 단가를 앞선 추격도 쉽지 않습니다. 단결정 주조와 적층 제조는 고도의 품질 관리가 필요한데 1급 방산 규제 환경을 통과하려면 축적 데이터와 신뢰성이 필수입니다. 두산은 발전용, 항공용, 해군용 가스터빈에서 동시에 데이터를 뽑아내며 계측용의 열 처리를 통합했고 이는 해외 업체가 단숨에 복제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결론처럼 들리겠지만 이야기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DSX4K는 금속 조각이 아니라 산업 안보 외교를 묶는 촉매입니다. 전투기, 무인기, 함정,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한 번에 엮으며 한국은 추격자가 아니라 게임 체인저로 트랙을 옮겼습니다.